한국에서 7천만 원을 들여 성형한 일본 여배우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일본 기획사 팔레노스타에 소속돼 있는 타카시마 메이미는 전직 코스튬 플레이어이자 아이돌 그룹 X에서 활동하다 배우로 데뷔했는데요. 그녀는 약 700만 엔이라는 거금을 들여 한국에서 성형수술을 해 화제를 모았습니다. 메이미는 턱의 위치를 바꾸는 양악수술과 치아 교정까지 해 성형이 완료되는데 1년이나 걸렸다고 하는데요. 배우로 데뷔하기 전에 성형수술을 받은 것이어서 성형외과 측에서 그녀를 홍보 모델로 활용하기도 했습니다. 그녀는 외모 콤플렉스를 극복하고 코스튬 플레이 때 좀 더 잘 어울릴 수 있도록 성형을 했다고 말했습니다. 메이미는 자신의 SNS를 통해 성형 사실과 그 이유 등을 밝혔는데요. 제 얼굴의 80%는 한국산이 됐습니다며 한국과 일본 모두 성형을 잘하는 편이지만 내가 굳이 한국에서 성형을 받은 이유는 성형의 센스와 저렴한 수술 비용, 그리고 성공한 수술 건수가 많아 숙련된 기술과 잘 갖춰진 병원 시설이 있다고 느꼈기 때문입니다라며 한국의 성형수술 기술에 대해 극찬했는데요. 그녀는 쌍꺼풀 수술에 관한 질문을 보낸 어느 네티즌에게 저는 매몰법으로 수술했습니다. 한국과 일본 중 어느 쪽이 더 좋은지 단언할 수 없기 때문에 내 느낌대로 말하자면 한국은 눈에 관해서는 자연스러움을 추구하는 것 같았습니다. 짙은 눈매는 일본 쪽이 좀 더 능숙한 것 같습니다. 라고 답했습니다. 메이미는 이어 얼굴의 아름다움은 귀여운 이목구비가 80%를 결정하기 때문에 귀여운 여자의 얼굴이 비슷하게 보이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라며 자신의 얼굴에 만족감을 표했는데요. 그녀는 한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내 인생에서 가장 열심히 한 것은 바로 성형입니다라며 성형수술로 바뀐 얼굴에 자신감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이 뉴스를 접한 한국의 네티즌들은 일본이 아니라 중국 미인상 같은데 일본이 낳고 한국이 완성했다. 저기 후카다 에이미가 성형받은 곳이랑 같은 곳이잖아 크크. 후카다 에이미와는 성형 자매가 됐네. 헐, 눈이 저렇게까지 다이나믹하게 커질 수 있나? 눈이 저 정도면 눈 뜨고 자는 거 아니야? 엔화 700만 엔 호로록. 아무리 봐도 7천만 원 정도 들인 수준이 아닌데 신사역 근처 가면 성형하고 나오는 일본 여자들 많긴 하더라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한국에서 7천만 원을 들여 성형한 일본 여배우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